What's up? 네, 지금 출근하러 가고 있는데 와우, 차가 너무나 막히네요. Oh my god. 차가 너무 막혀서 그냥 제가 이거 이상한 거 올려놓는 거 하나 샀는데 이게 자꾸 떨어져요. 그래서 영상 찍다가 이거 되게 엄청 불안해요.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. 아무튼 모르겠어요. 그냥 영상 하나 찍을 거예요. Anyways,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, 와, 오늘이 아니라 얼마 전부터 얘기하고 싶었어요. 제가 트레이너를 하면서, 그리고 질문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<clears throat> 뱃살 어떻게 빼요? 아니면 여자들은 이제 뭐 뱃살, 팔뚝살, 뭐 허벅지 안쪽살, 옆구리살, 뭐 그 살이 잘 저장되는 그런 곳들을 이제 어떻게 빼는지 되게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 알려주고 싶어요. 복근 운동도 똑같아요. 빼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. 그게 뭐냐면 다이어트 식단과 운동이에요. 근데 운동이라 말하는 게 제가 이제 근력 운동을 하는 건데, 근력 운동을 하는 이유는 거기 살을 빼려고 하는 이유가 아니라 거기 근육을 좀 살짝 토닝 시키려고 하는 근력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원래 식단 안에서 마음껏 먹고 거기 근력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게 뭐예요? 그게 바로 bulking이에요. 그게 벌크예요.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요. 그래서 식단 하나도 안 하고 복근 운동 막 몇 시간씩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뱃살 안 빠져요. 오히려 배가 더 나와 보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그 뱃살 뒤에 있는 복근들이 오히려 더 커지는 거죠. 더 커지면 살은 그대로인데 오히려 더 먹으니까 뭐 살은 더 찔 수 있고 근육이랑 같이 칠 수가 있는데 살은 안 빠지고 근육만 bulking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식단을 안 하고 뭐 다리 안쪽 살 빼려고 막 스모 스쿼트 하고 막 팔 안쪽 살 빼려고 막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흔들 뭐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요. 제일 중요한 건 식단이에요. 칼로리를 몸이 필요한 에너지보다 덜 먹어야지 우리 몸이 살이 빠져요. 근데 근력 운동 하라는 이유는 이제 살을 뺐을 때 그게 우리 언어로 커팅이라고 하죠. 네, 커팅할 때 지방이 없을 때 그 근육이 더 이뻐 보이게 근력 운동을 하라는 거예요. 마른 체질들 분들은 아실 거예요.
복근이 보여요. 보이는데 막 그 몸 진짜 좋은 사람들의 그런 복근이랑 다르잖아요. 진짜 몸 좋은 사람들 복근 막 복근이 튀어나와가지고 옆에 이렇게 막 들어와 있고 막 되게 마른 체질들이 그래서 운동을 하고 싶은 거고, 뭐 살짝 뚱뚱한 사람들은 그래서 살을 빼고 싶은 건데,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지방이 없을 때 근육이 더 이뻐 보이게. 반대로 마른 체질들은 근육을 계속 키우려는 거죠. 지방도 안 쪄요. 마른 체질들은 알 거예요. 살이 아예 안 붙어요. 그냥 뭘 해도 똑같고 저거 해도 뭐 아무리 많이 먹는다는 것 같아도 살이 잘 안 붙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몸 체질마다 나가야 되는 방법이 다른데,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네, 그게 아니라 그건 뭐 나중에 더 깊게 설명해드리고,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. 어디 살을 빼려고 거기 근력 운동을 한다고 거기 운동을 한다고 절대 빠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뱃살 빼려고 복근 운동을 하지 말고 뱃살을 빼고 싶으면 식단 조절을 더 잘 하세요. 안쪽 다리살 빼고 싶으면 스모 스쿼트를 하지 말고 식단을 더 잘 하세요. 어디든 똑같아요. 남자든 여자든 다 똑같아요. 그리고 제일 빼고 싶은 살이 아마 마지막으로 빠질 거예요. 그게 <clears throat> 무슨 말이냐면, 저 같은 경우에는 옆구리 살 그리고 뱃살이 살 찔 때 제일 빨리 찌고 살 빠질 때 제일 마지막으로 빠져요. 저는 커팅이나 벌킹을 많이 반복해봐서 아는데, 저는 바로 뱃살이 빠졌으면 좋겠죠, 당연히. 근데 오히려 별로 지방이 없는 데부터 먼저 빠지고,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, 진짜 마지막 몇 주에 뱃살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그래서 다이어트를 포기하면 안 돼요. 그리고 그래서 몸무게만 봐서 다이어트를 재면 안 돼요. 몸무게만 보면 진짜 빼고 싶은 사람 하나도 안 빠졌고, 뭐 수분만 빠졌고, 진짜 별로 살이 안 빠져도 되는 부분에 살이 빠지고 막 그래가지고, 그래서 이 플랜이 있어야 돼요. 어떻게 할 건지, 몇 주를 할 건지, 그리고 그 플랜을 따라서 끝까지 가야 돼요. 인생에 꿈이 있는 거랑 비슷해요. 인생에 꿈 없으면 아무 데도 안 가요. 뭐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맨날 집에서 게임이나 하고 막 그러는데, 인생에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어떻게든 이루려고 우리가 어떻게든 행동을 해요. 운동할 때도 똑같이 해야 돼요. 우리가 운동할 때 목표가 있고 원하는 몸이 머릿속에 그려져야지 우리가 그 몸을 얻을 수 있으니까 계속 플랜을 짜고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을 짜세요. 네, 지금 차가 너무 막혀서 그냥 제가 이렇게 뭐 뱃살 어떻게 빼는지 그런 말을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 뭐 어떻게 무슨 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. 와, 근데 차 왜 이렇게 막히냐. Anyways, yeah, 오늘 영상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올릴게요. Thank you!